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은 자동차에 관련한 희귀한 자료 하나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81년 10월에 창간된 월간 자동차라는 잡지의 창간호입니다. 우선 표지를 살펴보면 사진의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요즘 분들은 상상도 못 하시겠지만 80년대에는 지금 비행기의 스튜어디스처럼 안내원이 같이 탑승하여서 운행을 했습니다. 뒷면을 보시면 우선 가격이 1,800원이네요. 물가 상승률을 감안해 보면은 요즘 잡지 가격에 비해서는 좀 비싼 것 같네요. 뒷면 광고에 나온 차량은 세안 로얄 디젤이라는 차량입니다. 세안자동차는 이후에 대우자동차로 이름을 바꾸었고 지금은 승용차 부분이 GM에 인수되어서 쉐보레 브랜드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로얄 디젤은 국내 최초로 디젤을 탑재한 승용차라고 이렇게 적혀있네요. 1981년 당시에 2차 오일 쇼크가 와서 78년에 13달러대였던 유가가 81년에는 39달러까지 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비가 좋고 유류비가 싼 디젤 승용차가 이때 처음으로 등장한 것 같습니다. 일단 페이지를 하나 넘겨보시면은 광고가 나오고요. 페이지를 한 장만 넘겼는데 바로 목차가 나오죠. 이때는 광고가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서 6페이지밖에 없습니다. 광고가. 해외 유명 자동차들을 찍은 사진을 칼라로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뒷부분은 전부 다 흑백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다가 좀 좋은 사진들을 넣은 것 같습니다. 잡지 창간을 축하하는 그런 내용이 초반에 들어있고요. 여자 교통순시원의 하루라고 되어 있는 제목으로 기사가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50대 1의 높은 경쟁률을 물리치고 발탁된 분들이라고 하십니다. 요즘에도 그 여성분들의 사회 진출이 상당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 당시부터 여러 분야로 여성분들이 진출하고 있었던 걸로 보여지네요. 다음 페이지를 보면은 라디오 교통 프로를 찾아서라는 제목의 페이지인데요. 이쪽은 KBS의 가로수를 누비며라는 프로그램이고 이쪽에는 MBC의 푸른 신호등이라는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경쟁사의 프로그램을 양쪽에 나눠서 소개를 하고 있네요. 다음 페이지는 서울 여성운전자회와 여운연립을 찾아서라는 제목으로 작성된 기사입니다.
이 당시만 해도 여성 운전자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서울이라는 광범위한 범위에 대해서 이렇게 운전자들이 집결해서 이렇게 동호회 같은 거를 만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같이 야외에도 다니고 차량 점검도 하고 이런 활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연희 새마을 청소년 학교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요게 아까 표지에 보셨던 이 안내양들을 배출하는 그런 학교 같습니다. 이렇게 안내양들의 배움의 보금자리라고 소개가 되어 있네요. 이 기사는 그 장애인분들을 위한 특수 차량을 소개하고 있는 기사인데요. 아쉽게도 국내 기사가 아니고 이게 보면 해외 뉴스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이 당시에 벌써 이렇게 장애인분들의 이동을 위해서 이런 특수 자동차가 개발이 돼가지고 상용화가 된 걸로 지금 보이네요. 여기서부터 갑자기 종이 질이 바뀌죠. 요 당시에는 잡지 하나에다가 중요한 기사에는 좋은 종이를 쓰고 나머지 기사는 이렇게 좀 덜 고급 종이를 사용한 것 같습니다. 상당히 누렇게 되어 있네요. 보면은 여기 창간의 말이라고 되어 있어서 창간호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요. 오일쇼크의 산맥이 아무리 높고 험하다 하여도 라고 쓰여 있는 거 보니까 정말 이 시기에 오일쇼크로 상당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노운전기사의 추억담이라는 제목으로 칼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실 칼럼이라기보다는 보면은 여기에 이야기했던 내용도 나오고 약간 썰 풀고 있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이 다음부터는 상당히 좀 전문적인 내용들인데요. 보면은 이거는 보험에 관한 내용이고요. 이 당시에는 아직도 그 국한문 혼용체가 많이 쓰이고 있어가지고 이 한문과 한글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제목은 읽기가 불편한데 사실 내용은 한글이 같이 써 있어서 읽을 수는 있습니다. 이거는 해외의 자동차 보험 관련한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지금 요즘 자동차 잡지에 이런 내용은 없죠. 이거 상당히 전문적인 내용인데요. 차를 주로 타는 분들이 고액 연봉을 받는 좀 지식인 분들이 많이 탔기 때문에 잡지에도 그런 내용이 좀 반영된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좀 전문적인 내용이죠. 이렇게 그림 같은 것도 일본차와 유럽차의 자동차 전쟁이라고 해서 해외 자동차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벌써 이 당시에 일본이 상당히 치고 올라간 모습이 있네요.
신음하는 축전지 업계라고 제목이 되어 있는 내용인데요. 이것도 업계 소식입니다. 요즘 자동차 잡지에는 이런 내용은 거의 안 나오겠죠. 이 부분은 해외의 새로운 차량을 소개하는 기사인데요. GM의 새로운 FF 소형 승용차 J카라고 소개를 하고 있네요. 근데 뒷면에도 보다시피 요즘보다 훨씬 자세하게 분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프론트 서스펜션 내용 그림으로 표시하고 있고요. 리뷰라기보다는 분석하는 그런 기사입니다. 교통안전진흥공단이 이때 발족을 했네요. 새로이 발족한 교통안전진흥공단. 요 대림 오토바이라는 회사를 지금 소개하고 있는데요. 대림은 지금도 오토바이 만들고 있죠. 근데 대림이 기아 자동차의 이륜차 부분을 정부에서 억지로 이게 떼어내서 독립시킨 기업인데, 사실은 뭐 기아 자동차에 지금 남아 있었다고 하더라도 우리나라에서 이륜차가 그렇게 발전됐을 거라는 보장은 없죠. 그런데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대기업에서 그 오토바이를 손대지 못하게 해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오토바이 시장을 좀 방해한 부분이 있죠. 이 기사는 자동차 역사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 페이지입니다. 그리고 큐뇨의 증기자동차, 요즘에도 널리 알려져 있는 그런 내용이죠. 보험 사고 관련해서 분석한 기사인데요. 요즘에는 블랙박스가 있어가지고 아주 명확한 증거가 남기 때문에 그런 분석이 상대적으로 쉬워진 면이 있는데요. 이 당시에는 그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뭐 사고 현장 약도를 그려서 실제로 당시 어떤 식으로 사고가 진행되는지 이런 거를 분석해서 피해자, 가해자를 가렸던 것 같습니다. 상당히 지금 그냥 봐도 골치 아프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지고 분석을 하고 있죠. 서울 도로는 왜 거북이 운동장인가? 도로는 아무리 만들어도 막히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상당히 논란이 있는 윤활유, 연료 첨가제 그거에 대한 내용인데요. 캐브레터, 이 당시에는 인젝션 방식이 아니고 캐브레터로 자동차가 돌아갔죠. 표까지 이렇게 나와 있고 상당히 철저하게 이렇게 분석을 해놨습니다. 이 부분은 자동차 관련 사업의 증권 시세 해설해서 증권 관련해서 해설을 해놨네요. 아까 이 뒷페이지에 나왔던 세안자동차의 로얄에 대한 분석 기사입니다. 세안자동차의 로얄 승용차를 분해한다. 승용차 구성 부품 해서 부품 개수가 무려 2만 개 해서 사실은 좀 광고 같습니다. 앞에 나왔던 그런 좀 복잡한 분석 기사보다 이게 좋고 저게 좋고 이런 좋다는 내용밖에 없네요.
이 부분은 자동차 관련 법규에 대한 내용인데요. 상당히 복잡합니다. 해설까지 뒷면에 나와 있습니다. 질문과 해답. 이 기사는 오너 드라이버 분들을 위해서 자동차를 어떻게 관리하고 유지를 할 수 있는지 그런 내용을 소개를 하고 있는 페이지입니다. 요즘은 자동 변속기가 90% 이상 점유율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수동 변속기에 대한 분석 내용은 거의 잡지에서 볼 수가 없는데요. 보면은 수동 변속기 차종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변속을 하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종이가 또 바뀌었죠. 파란색 종이로 바뀌면서 여기는 자동차 취미 관련 내용입니다. 보면은 모터스포츠에 관련 내용을 소개하고 있네요. 스페어 타이어가 어떤 식으로 사용이 되는지 아니면은 스페어 타이어를 어떻게 확인하는지 규격도 나와 있고요. 야마하의 알코올로 돌아가는 오토바이를 소개하고 있네요. 대체 연료 전용으로 생산된 특이한 오토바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신제품을 소개하고 있는 페이지입니다. 15톤 덤프트럭 첫 선을 보였다는 내용이 있고요. 보면은 신종 제설차 개발 성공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보면은 지프차에다가 앞에다가 제설 블레이드를 달아서 제설차로 만들었네요. 요 지프 생산 전문 메이커인 거화가 나중에 쌍용으로 바뀌어서 코란도를 만들게 되죠. 자동차에 관한 만화도 있습니다. 이 자동차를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한 달에 3, 40만원 들 테니 나는 택시가 속이 편해 라고 해서 택시를 잡았는데 사실은 그게 이 사람의 착각이었다고 나와 있네요. 이 당시에도 자동차 관련 유지비가 상당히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또 종이 색깔이 바뀌면서 이번에는 자동차 관련 소설입니다. 이거는 갑자기 뜬금없이 자동차 잡지 웬 소설인가 싶었는데 여기 보면은 자동차를 소재로 해서 소설을 작성했다고 합니다. 카쿨러라는 제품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 당시에는 에어컨이 무조건 달려있는 그런 옵션은 아니었기 때문에 이렇게 차량을 개조해서 밑에다가 쿨러를 따로 다는 경우도 있었고요. 뜨거운 바람, 찬바람이 다 나오는 그런 공조기라는 개념이 아니고 말 그대로 찬바람만 나오는 그런 제품이 이 카쿨러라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 당시에는 전부 수동인 차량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클러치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있네요. 건식 클러치, 습식 클러치에서 전공 서적에서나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자세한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면은 자동차 관련품 시세 일람표라고 해서 그 당시에 완성차들이 얼마의 가격에 팔렸는지를 알 수 있는 자료입니다. 보면은 포니 세단 4도어 표준형이 315만원에 판매가 되었네요. 그라나다라고 이 당시에 현대자동차의 기함이었던 아주 비싼 자동차 보면은 6기통 모델이 1771만원이네요. 여기서 제일 비싼 차는 푸조 604 순행 6기통 자동차에서 2664만원인데 지금 이 잡지 가격 오른 거랑 비교를 해보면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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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싼 자동차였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 페이지 쪽은 광고랑 이렇게 표지에 말해서 아까 표지에 등장했던 이분에 대한 소개가 있네요. 이미선 씨 만 20세 안내양의 참신한 모습을 카메라에 담았다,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끝.